응, 그 정도.
이 정도.
맞아. <laughs>
고생했어. 아니, 배가 어디 갔어?
그러게, 배가 날씬해졌어.
진짜 애기 배였나 봐.
그니까.
현이 그럼 살이 <laughs> 돌아왔는데?
아, 앉았어?
응.
앉은 것 같아?
혈색도 엄청 좋은 것 같아.
진짜? 나 근데 완전 할만했어.
아기 낳은 사람 맞아?
진짜?
뭐, 누구야?
같아.
실핏줄 터진 사람 누구야?
<laughs> 근데 얼굴에 힘이 계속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나도 봤어.
어.
빨개지는 거 봤어.
그치, 나 빼는 법 몰라가지고. 나 둘째 낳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아니, 난 선생님들이 정말 잘한다고 잘한다고 하잖아.
근데? 응, 응, 응.
근데,
뚝 나왔어? 내가 힘주니까?
그건 난 밑에는 못 봤지.
아, 그렇네.
근데 그냥 잘한다고 해주시는데, 근데 뭔가 하나가 딱 안 나와.
응, 응.
여기만 나오면 되는데 라고 했는데, 아마 여기 딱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았어.
걸렸나 봐. 아, 응,
여기가 약간, 위쪽은 좀 약간 피 안 통하듯이 좀 하얗더라고.
응, 응, 응.
근데 그건 뭐 원래 다 그러니까.
응. 그래서 뽁뽁이 했잖아.
응, 그 흡입 그거 분만 그래서 종이 내가 작성했지.
아, 아,
그래서 그렇게 안 볼록 튀어나온 것 같아.
응, 응, 응.
머리 안 튀어나왔잖아, 그렇게.
한 달이면 없어진.
오히려
그죠?
그거는 티가 안 났고 거의
응, 그래? 아, 뽁뽁이 한자고? 잘 못해서 뽁뽁이 해주신 거 아닌가? 아, 어디 걸려서 그랬나?
살짝만 나오면 돼서 그냥 살짝 그걸 한 것 같아.
살짝만 나면, 아, 그래?
내가 그걸 약간 힘이 안 들어갔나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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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힘이 왜 안 들어가지 하셨거든. 그 이상이 뭔가 갑자기 안 들어갔나 봐.
처음엔 잘했는데.
처음에 잘했는데 힘 주는 주기가 빨라지니까 형이 막 숨 쉴 틈이 없더만.
응, 참. <laughs> 그러니까, 그, 딱 자꾸 이게 힘을 줘야 되는데.
숨을 제대로 못 쉬어서 음, 숨을 제대로 못 쉬어서 그거 된 것 같아.
내가, 근데 잘 나와.
힘이 안 주신 거. 근데 잘 나왔어.
근데 하나도 안 아팠어.
음, 굉장히 잘 이상했어.
또 찍으려 하니까 말이 안 나오지.
그러니까 원래는 그냥 태어나면 바로 뭐 고마워 태어나줘서 고마워 뭐 우리랑 잘 살자 뭐 좋은 얘기 해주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딱 나오는 거 보자마자 갑자기 뭔가 속에서 보글보글 해가지고 밑까지 올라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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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laughs> 맞아, 나도 그랬어, 진짜.
어, 몸이 몸이 알아서 반응하는 느낌?
딱 나오자마자 나. 응, 응,
그래서 현이 가슴 올릴 때까지
응. 아무 말도 못했어.
말하는 순간 눈물이 나오는 거야.
안 운다며.
아니 그냥 이거 그렇게 되네.
<laughs> 그치, 나는 오빠 울 것 같았어.
태준은 질기다고 얘기했지만 태준 질겨야.
<laughs>
근데 막 이게 나오는 거 딱 보자마자는 진짜 나도 모르게 그냥 날 뻔했어 이거.
응, 맞아, 맞아. 응.
그 생각도 딱딱 하고 했어.
응.
아유, 근데 우는 거 찍히면 안 되는데.
아, 현이가 놀린다고 했어.
아, 현이가 놀릴 것 같아.
<laughs>
아, 나 근데 또 막상 올라오고 진짜 뭔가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참고 침 한번 꾹 삼키고 이제 추출이야 한 거지.
응, 응, 응. <laughs>
한번 참으니까 괜찮더라고.
음, 나도 이게 딱 옮겨주니까, 와, 이 느낌 뭐지? 이러면서 눈물이 들어갔어. 딱 나오자마자, 그러니까 울기 전까지 이렇게, 그때가 또, 어? 뭐야? 이러고 나 눈물이 좀 나올 뻔했어. 응. 근데 이제 애기가 이렇게 와가지고 딱 이렇게 뭐 이렇게 안겨주시니까 너무 뭔가 따뜻하고 신기하고 내 배에서 애기가 나왔다니 이렇게 이런 생각도 들고.
여기 이거 잡았대 여기.
아, 진짜 엄청 조그맣지? 느낌이 나. 힘이 <laughs> 힘이 이렇게 있나?
없는 있어 있어 잡는 느낌이 나.
아, 진짜? 이렇게 잡았어?
어. 그 감사 선생님이 갑자기 뭐 이렇게 하더라고.
아이고,
이거 뭐 하는 건가 했는데 이렇게 딱 손 그쪽에 이렇게 잡고 있더라고.
아, 그래. 만지라고. 맞아.
이 손가락 한 마디가 애기 손바닥 이렇게 하니까 이런 느낌.
응, 응.
내 이 손 한 마디가 이렇게 된 거야. 그만큼 작아, 애기 작아.
아, 진짜 작더라, 진짜.
손바닥이 이거야.
응, 진짜 작더라, 맞아. 귀여워. 아, 나 좀 어지러워서 잠깐만.
어, 그래? 괜찮아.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해야 괜찮아. 나 현이 한잔해. 어디 이거 회장님이다, 회장님. 응.
이게 나온다.
애기만 찍을게.
응. 여기 올려주시나 봐. 어디 응.
아니, 어떡해, 어떡해.
어, 귀여워.
너무 예뻐.
울고 있어. 어떡해.
어떡해. 계속 울어. 아, 어떡해.
찍고 있어? 있어? 어, 귀여워.
어, 메롱, 메롱.
매력있다.
아유, 추출이 들리나?
귀여워.
들리나요, 목소리? 목소리는 안 들리죠?
아, 진짜 살코다.
안녕.
애기 와, 귀여워.
안녕. 안녕. 어, 갑자기 조용해졌어.
와, 예쁘다.
안녕.
예쁜 것 같은데?
아, 너무 예뻐.
아유, 예뻐, 예뻐.
보스가 보통이야.
아이고, <laughs> 내려놓.
왼쪽에.
아,
어, 어, 아이고.
귀여워. <laughs>
음,
어, 가진다.
음, 뭐야.
<laughs>
3.6. 응, 응, 어, 추철이.
아, 귀여워. 주철이 안녕. 어, 잔다, 잔다.
응.
잔다.
아, 추철, 아, <laughs> 안녕.
<laughs>
아빠 설명 장사를 시켜.
응.
아니, 엄마, 우리 애기 태어나면 하는 검사가 있거든요.
네.
우리 애기 그 B형 간염 1차 접종은 했습니다. 그리고 요 대사이상 검사랑 아기 청력 검사는 아기 지내는 동안 저희가 다 진행할 거고요.
어, 네. 네.
요 나머지 여기 금액 적힌 부분 있죠.
네.
이제 이 부분은 선택사항이시거든요.
음,
산모님 아빠하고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하실 것만 체크해서 내일 10시 원무과에 10시까지 원무과 가셔서 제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고 있는 건 나 같은데?
오빠랑 똑같아. 아니, 오빠를 조금 더 많이 닮은 것 같아.
자고 있는 거 보니까 낸 거 같아.
입술도 오빠고 약간 코도 앞에서 보면 오빠고 약간 눈도 조금 오빠처럼 조금 이렇게 튀어나와 조금. 그치? 근데 우리 둘 다 눈썹 없어서 애기 눈썹 없음. <laughs> 눈썹 제로. <laughs> 실물이 더 예쁜 거.
아니, 이게 입술이 현이 참 될 수도 있어.
응.
봐봐.
점점 나오나?
살짝 나온 거 보면 두꺼워.
그런가?
인중 진하고.
두꺼운 건가?
아닌가?
<laughs> 몰라. <laughs>
인중이 진해 일단. 나는 인중이 하나도 없단 말이야.
그래? 아, 그럼 밑에는 나 닮았나? 턱은 길잖아, 그치 오빠? 아니야?
아니, 이거 더 태어나봐야 나도 좀.
그래? <laughs> 아, 배고팠어. 와, 이런 것도 있어.
우와, 고기도 주네 바로?
이거 봐, 상추도 있고. <laughs> 오빠 것도 똑같은가 보겠습니다.
똑같아.
아, 국이 다르잖아, 대추.
똑같은 것 같아. 아, 국이 다르네.
나는 산모라서 미역국이야.
먹어. 나도 미역국.
<laughs> 김치도 달라.
<laughs>
난 김치가 백김치야.
아, 김치가 없어? 김치 먹으면 안 되나 보다.
그런가 봐.
고춧가루 너무 센 거야.
응, 그런가 보다. <laughs> 어, 이것도 달라.
응, 똑같아.
아, 얘네 똑같네. 응.
응, 똑같아.
<laughs> 응, 와.
싸워.
예, 맛있겠다. 상추도 있어서 좋다. 잘 먹었습니다. 배고팠어.
주시야, 이거 할 건가?
응?
이거 할 건가?
추출이 많이 안 보여주실 수도 있잖아. <laughs>
일단 이거 많이 보고 이거는 수량이 너무 작아서 필요하면 내일 더 갖고 오겠다.
응. 이건, 내일 한 개 더 갖고 올래. 응. 안녕.
갈게.
응, 좋겠다.
잘 쉬고 있어.
안녕. 응. 왜 다시?
주출이 안녕. 아이고, 눈 떴어.
추추리, 안녕. 눈 떴는데 방금 못 찍었어. 얘기한다고. 안녕, 추추리. 추추리, 안녕. 음. 어, 안녕. 아빠, 아빠. 응. <laughs> 안녕. 아, 추추리. 안녕. 잘 자고 있네. 안녕, 추추리. 잘 자고 있어. 아유, 아유, 아유. 날름. 안녕, 추추리. 잘 자고 있어? 왠지 여기가 넓은 것 같아.
응. 해보자. <laughs> 부었어? 다리? 발? 응, 더워 엄청. 양말도 신겼어. 아, 뭐해? 하지마, 진짜. 아, 왜? 나 오늘 씻었는데. 엄청나? 엄청나? 엄청. 신기가 엄청 힘들대. 한번 검색해봐야 되나? 어떻게 씻는지. 느낌 좀 이상하다. 뭔가. 씻는 거 맞지, 이거?
그죠?
아니, 난 하나도 안 느껴져. 응.
조금이라도 느껴지면 말해.
응. 이것은 저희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혈액형 검사만 하려고 합니다.
더워, 아직?
응, 더워.
그래?
응. 참 10시 전에 소변을 봐야 되는데 아직 안 마려워서 똥줄 탑니다. 그래도 요금지는 응? 좋아, 굉장히 좋네.
갑자기 해야 돼서 그래. 원래 다 준비하려고 했는데.
<laughs> 저는 물을 열심히 마시고 화장실 도전. 소변 넣기 성공. 잔뇨감이 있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다 비워졌다고 하셨습니다. 너무, 너무 좋지 않네? <laughs> 좀 덜 부은 건가? 모르겠네.
손도 좀 원래 똥똥이라서 안 먹어가지고. 이제 오빠랑 놀아야지. 하나도 안 아팝니다, 지금까지. 네.